세 마리 말에게 많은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. 삼 번 달의 여신, 오 번 특급열차, 십 번 리스펙. 마지막 사 번 차차웅의 출발대로 진입하면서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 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는 삼 번 달의 여신, 바깥쪽 오 번 특급열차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앞섭니다. 관심마 두 마리가 앞서 나왔습니다. 외곽에서는 바깥쪽 구 번 무한공간, 안쪽에서는 사 번 차차웅이 인코스에서 파고들면서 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이 번, 구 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. 선두 삼 번 달의 여신, 사 세 암말로 타조 강수환 기수와는 첫 호흡을 맞춥니다. 바깥쪽 오 번 특급열차가 자리했고 외곽에서는 사 번 차차웅, 인코스 일 번 삼다열풍과 바깥쪽 이 번 사수자리가 사, 오 위권 추격하면서 중위권에서는 육 번, 구 번, 하위권에 칠 번, 팔 번, 십 번 등이 찾습니다. 삼 번, 오 번, 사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삼 번 달의 여신과 바깥쪽 오 번 특급열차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종반 선두는 오 번 특급열차가 자리했습니다. 임정환 기수의 오 번 특급열차가 종반 선두에 안쪽 삼 번 달의 여신 이 위권 모여있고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인코스 일 번 삼다열풍과 격차는 오 마신 이상 벌어진 가운데 사 위권의 안쪽 사 번 차차웅, 바깥쪽 구 번 무한공간이 오 위권에 달립니다. 선두는 삼 번 달의 여신 다시 한번 선두, 삼 번 달의 여신이 근소하게 앞섰고 바깥쪽 오 번 특급열차, 삼 번, 오 번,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초반 안쪽에서 앞서 나오면서 선두를